저의 화장품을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엄청난 코덕입니다. 근데 엄청난까지인가 모르겠다. 맨날 트위터랑 릴스에서 화장품 신상 나올 때마다 저장해놨다가 삽니다. 사실 저장만 해요. 저 돈 없어요. 아, 근데 어쩌죠? 큰일이 생겼어요. 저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화장품이 넘쳐났거든요. 근데 더 갖고 싶어요. 더 사고 싶다고요? 저 욕심쟁이 맞아요. 이 화장품을 다 쓰려면 화장을 하면 되는데 허구한 날 집에서 애니만 쳐봐요. 그래서 화장할 일이 없어요. 진짜 미친 것 같은 게 애니를 보는 와중에도 화장품 사고 싶은 생각만 해요. 미칠 것 같아요. 이번에 신상도 많이 나와서 더 미치겠어요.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까봐 화장품을 찍어봤어요. 어때요? 사실 정리할 줄 몰라서 그냥 박스에다가 처박아뒀어요. 안 깐 것도 많아요. 슈발 키읔 키읔. 네, 맞아요. 상자가 하나 더 있어요. 어쩌죠? 이건 6월부터 모은 거라 처음 상자보단 별로 없어요. 근데 진짜 거짓말 같은 게 뭔지 알아요? 화장품이 또 있어요. 어떡해요? 둘 곳이 없어서 책상에 처박아뒀어요. 근데 여러분 더 거짓말 같은 거 알려줄까요? 화장품이 또 또 있어요. 대박이죠. 근데 또 거짓말 같은 거 알려줄까요? 화장품이 또 있어요. 이게 집에서 애니만 쳐보는 미코의 화장품들이에요. 근데 또 거짓말 같은 거 알려줄까요? 또 있어요. 미친 미친 작작 좀 사 미코야. 아니 더 사고 싶어. 거짓말 같은 게 안 찍었지만 더 있어요. 가장 최근에 산 틴트는 삐아 호두당이에요. 원희가 라이브 방송에서 땅콩당인가 호두당을 추천했는데 이뻐서 바로 샀어요. 색 너무 이뻐. 발색 궁금한 화장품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바로 당장 끼려올게요. 웬만한 화장품은 다 있으니까요. 그럼 안녕.